충격적인 비보입니다. 리버풀의 공격수 디오구 조타가 스페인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리버풀 구단은 그의 등번호 20번을 영구 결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 리버풀의 간판 공격수 디오구 조타가 향년 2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에 따르면 조타는 현지 시간 3일 오전 스페인 사모라 지역의 고속도로에서 차량 사고를 당해 사망했습니다. 함께 탑승했던 동생 안드레 역시 사고로 숨졌습니다. 현지 경찰은 조타가 탄 차량이 추월 도중 타이어가 터져 도로를 이탈했고 이후 화재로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조타는 사망 11일 전 연인 루테 카르도소와 결혼식을 올렸고 슬하에 세 자녀를 둔 가장이었습니다. 리버풀 구단은 조타의 등번호 20번을 영구 결번하며 그를 추모했습니다. 구단은 조타는 팀의 2024-2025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과 통산 20번째 리그 우승에 기여한 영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포르투갈 축구협회는 조타의 헌신을 기리며 UEFA 여자 유로 대회에서 묵념을 요청했습니다. 조타는 리버풀에서 182경기 65골을 기록하며 FA컵, 리그컵, 프리미어리그 우승 등 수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스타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경기는 지난달 UEFA 네이션스리그 결승전이었습니다. 리버풀과 축구계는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는 단지 위대한 선수였을 뿐 아니라 모두가 사랑한 사람이었다고. 매일 빠른 연예 뉴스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